주님의 영에 이끌려야 올바른 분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에스겔 11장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그를 또한 새로운 장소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1절에 보시면 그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5절에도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에스겔은 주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밝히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에스겔이 주의 영에 이끌려 가게 된 곳은 성전 동문이었습니다. 거기에 갔더니 총 25명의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들 중에 특별히 백성의 고관, 그러니까 백성의 지도자라고 불릴 만한 두 사람이 있었다라고 1절은 밝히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야아사냐였고요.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블라다라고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이들은 백성의 고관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2절처럼 그렇게 불리고 있었고요. 그들이 했던 말이 이제 3절인데요. 그러니까 야아사냐와 블라다는 하나님께 어떤 평가를 받았냐면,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인자야라고들 부르시죠. 근데 1절에 소개된 25명의 사람들, 특별히 야아사냐와 블라다라고 하는 백성의 고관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은 불의를 품은 사람들이다. 그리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주의 영에 이끌린 에스겔 입장에서 볼 때에 이 블라다와 야아사냐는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영에 이끌리지 않으면 불의한 사람이 되는 거죠. 주의 영에 이끌리지 않으면 늘 악한 꾀를 꾸미는 사람이 됩니다. 그들이 꾸몄던 악한 꾀는 3절이 말하고 있는데요. 그들이 백성의 고관으로서 그 당시 남유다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일종의 비유이죠. 그죠? 비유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읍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루살렘 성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예루살렘 성이 마치 가마와 같다라고 한 것입니다. 새한글 성경에서는 솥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공동 번역에서는 냄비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게 요리 도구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솥에다가 또는 냄비나 큰 어떤 가마에다가 국을 끓일 수 있겠죠. 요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만드는 음식은 그죠, 사람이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대접하기 위해서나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일용할 양식을 얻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 이렇게 요리, 국이나 냄비에 이렇게 끓이는 바로 그런 것일 겁니다. 그런데 그 안에 이제 자기들이 고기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사람들이 먹을 만한 깨끗한 음식이다. 또 국을 끓이거나 어떤 뭐 스프를 만든다라고 할 때 그냥 들어가는 곁재료가 아니라 우리들은 주재료에 해당한다라고 이 야아사냐와 블라다가 그렇게 말하고 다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들은 예루살렘에 남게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벨론이 남유다 왕국을 총 이제 본문의 말씀까지 오면은 한 두 번 정도 침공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겔은 이제 두 번째 침공을 당했을 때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스겔을 시작하는 1장 1절에 보시면 에스겔이 그발강가에 앉아 있었다. 그러니까 30째 되던 해, 그러니까 에스겔이 30살 되던 해, 그 해는 마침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지 5년째 되는 해였다라고 하면서 에스겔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런 거죠. 한 나라가 있었어요. 한 나라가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갔는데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 나라를 치신 거죠. 심판하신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강대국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심판하셨는데 그 심판의 결과가 어떤 사람들은 포로가 돼서 잡혀간 것이고요. 어떠한 사람들은 잡혀가지 않고 고국 땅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 성읍에 남아있게 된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아, 저 사람들은 참 지은 죄가 많을 거야. 저 사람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를 심판하시는 가운데 저들은 더 나쁜 사람들이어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이 땅에 남겨두지 않으시고 고향과 안락한 집에 남겨두지 아니하시고 외국 땅에 포로로 잡혀가게 하신 거야. 그리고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그나마 받은 사람들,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어쩌면 우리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제 뭐 전쟁을 겪은 지, 우리는 전쟁을 경험한 세대가 거의 안 계시잖아요, 그죠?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의 70년이 넘도록 전쟁을 경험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전쟁을 경험했던 그 당시를 생각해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포로 잡혀간 걸 보게 되죠. 죽임을 당하거나 아니면 피난을 가거나.
그런데 한국전쟁이 있을 때에도요, 북한에 많은 사람들이 잡혀갔습니다. 근데 북한 사람들도 아무나 잡아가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잡아가서 북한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 그러니까 북한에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사람들을 잡아간 거죠. 그래서 목사님들도 많이 잡혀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바벨론 포로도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아있는 야아사냐와 불라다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마치 예루살렘 성읍을 가마처럼 보호해 주시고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가는 정결한 음식, 고기, 주재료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 생각하셨지만 성경은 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들은 도리어 하나님 앞에 2절의 말씀처럼 불의를 품고 악한 꾀를 꾸미는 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러한 정죄하심, 하나님의 어떤 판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은 그렇게 여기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예루살렘 성읍을 가마 삼아서 보호하시고 우리를 고기 삼아서 지켜주신다고 그렇게 백성들을 호도하면서 다녔던 거죠. 그들이 백성의 고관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스겔이 주의 영에 이끌려서 예루살렘에 가서 보니 성전 동문에 이 사람들이 앉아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주의 영에 이끌려야 우리 자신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으로 충만해야 주 안에서 올바른 분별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주님 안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잘하고 있음에도 잘하는 건지 알지 못하고요, 잘못하고 있는데도 잘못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안전하다 생각하죠. 늘 우리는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또한 반대로 잘하고 있어도 우리가 잘하는 줄 몰라요. 늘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향해서 나는 자꾸 죄인이라고, 나는 할 수 없다고 자기를 너무 깎아내리는 경우도 생기는 겁니다. 8월 한 달이 시작되었죠. 특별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 안에 올바른 분별력을 갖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5절과 6절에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죠. 5절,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또 에스겔에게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6절을 얘기하시는데요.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너희는 이제 그 백성의 고관들입니다. 야아사냐와 불야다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죠.
이 성읍을 시체로 많이 채웠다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이제 에스겔 9장 말씀으로 이렇게 가야 조금 이해가 편할 것 같습니다. 에스겔 9장에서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 성을 관할하는 6사람들을 불러내십니다. 이제 그것을 이제 에스겔을 하여금 환상으로 보게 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관장하는 6사람을 부르시니 6사람이 나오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손에 죽이는 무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옛날 성경에는 살육하는 기계를 가지고 왔다라고 제가 지난 화요일에 이렇게 새벽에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6명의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이제 서기관에 먹그릇을 찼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6명 중에 한 사람을 향해 얘기하는 거예요. 나머지 5사람이 가서 이 예루살렘 사람들을 심판하기 전에 이 예루살렘 성에 남아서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받게 된 상황들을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울며 애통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표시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이 다른 다섯 그 살육기계를 가진 사람보다 한 발자국 앞서서 마치 유월절 어린 양의 대문에 피를 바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탄식하는 사람들을 표시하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시간이 다 끝난 다음에 이 손에 죽이는 무기를 가진 사람, 살육하는 무기를 가진 사람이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을 떠나간 사람들을 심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죠. 그것이 바로 6절의 배경이 되는 겁니다. 너희가, 백성인 고관인 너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음에도 불구하고 올바른 판단력이 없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생각하고 우리가 스스로 고기와 같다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때문에 이 예루살렘 거리, 그들은 실은 가마와 같이 안전하다 생각했지만 예루살렘 거리거리가 시체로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제가 아까 주의 영에 이끌려야 올바른 분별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주의 영에 이끌려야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주의 영에 이끌려야 나도 살고요. 주의 영에 이끌려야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을 예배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주의 영으로 충만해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상의 자리에서 우리도 활기차게 살아날 수 있고요. 우리도 생명력을 가진 사람처럼 살아날 수 있고요. 또 우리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10절과 12절은요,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10절에서 쭉 얘기를 하시다가 10절 끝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12절에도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갔던, 아직 예루살렘 땅에 남아있던 그거 상관없이 모두가 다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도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거예요. 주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요. 주의 영으로 충만해서 올바른 분별력을 갖게 되고요. 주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나도 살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살리고, 그래서 이 땅이, 우리 교회가, 우리의 모든 살아가는 영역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 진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8월 한 달 온전히 주의 영에 이끌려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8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성령님으로 채워가는 그 충만함이 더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